띠별 운세, 솔직히 사기 아니야? 싶으면서도 이상하게 맞는 것 같아서 자꾸 찾아보게 되지 않으셨나요? 저를 가르쳐준 주역 전문가는 운세라는 건 흐름의 기세일 뿐 운명이 정해졌다는 뜻이 아니다, 이렇게 알려줬습니다. 그런데 생각보다 많은 가짜 전문가들이 쯧쯧 팔자가 꼬였구나라고 말하면서 대처법은 전혀 말해주지 않습니다. 마치 정해진 운명에 순응하라는 것처럼 말이죠. 하지만 운은 큰 움직임입니다. 운세풀이나 사주풀이는 큰 흐름 속에서 내가 가진 장점을 활용하고 내게 부족한 것을 보충하기 위한 가이드입니다. 가짜 전문가는 운명은 절대 바꿀 수 없는 천명이며 붓으로 풀어내야 한다며 경고하는데 이건 명백한 오해입니다. 주역책 어디에도 운명은 정해져 있다는 내용은 나와있지 않다는 점을 기억해주세요. 사주, 주역 같은 학문은 점술이 아니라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설명하기 위한 노력에서 만들어진 철학입니다. 운명은 스스로 바꿀 수 있습니다. 주역에도 명확하게 나와있는 표현이에요. 역학은 일종의 인간 문법입니다. 국어 문법, 영어 문법에 과학적인 잣대를 적용하지 않는 것처럼 주역이 과학적인지 아닌지를 따지기에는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럭키포스는 이렇게 운세의 진짜 의미를 알려드리기 위해 만들어진 채널입니다. 인생을 항해에 비유해볼게요. 우리는 각자 자신의 배를 가지고 있습니다. 누구는 작고 빠른 통통배, 누구는 느리지만 묵직한 배로 태어났습니다. 일종의 타고난 속성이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운세는 해류, 바람과 같은 커다란 흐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폭풍우가 몰아치고 해류가 거셀 때와 잔잔한 순풍이 불 때는 당연히 항해법이 달라져야 합니다. 순풍이 불 때는 작은 노력을 들이고도 멀리 나아갈 수 있습니다. 반대로 폭풍우가 불 때는 아무리 힘을 써도 잘 안 될 거고요. 폭풍우가 부는 시기에는 좀 쉬어가고 순풍이 불 때 힘을 내면 될 뿐이에요. 팔자가 꼬이는 게 아닙니다. 비구름이 지나가듯 힘든 시기는 결국 지나갑니다. 띠별 운세는 일종의 큰 흐름을 볼 수 있는 지도입니다. 개인 맞춤 지도는 아니지만 충분한 가이드 역할은 할 수 있습니다. 호랑이띠는 기본적으로 목 기운을 타고났습니다. 핵심 키워드가 용맹, 패기, 성장, 그리고 창의성인데요. 을사년과 궁합이 완전 좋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은 목과 화기운이 강한 해입니다. 십일월을 제외하면 대부분의 달에 상생의 기운이 흐르는데 이는 호랑이에게 날개를 달아주는 형국입니다. 럭키포스는 이천이십오 년을 비호세라고 부르기로 했습니다. 용호상박이 아니라 비호세. 호랑이띠 여러분께는 무적의 해가 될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는 과감한 시도도 좋은 결과를 가져올 거예요. 재물운, 인연운 모두 술술 들어오는 흐름이니 행복하게 즐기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절대로 조급해하지 마세요. 생각보다 잘 안 된다면 그건 더 좋은 결과가 있으려는 신호입니다. 만약 누군가가 답답하게 한다면 이해해주세요. 더 큰 성과를 위한 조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올해는 경청이 가장 강력한 개운법 중 하나로 호랑이띠의 운을 더 조화롭게 바꿔줄 거예요.
여러분은 비호입니다. 챔피언은 느긋해야 더 매력적입니다. 갈등이 생겨도 답답한 일이 생겨도 유연하게 대처하세요. 비호세를 기억해주세요. 결국 여러분께 좋은 운이 흐를 겁니다. 사실 버는 것보다 관리하는 게 더 어려운 법입니다. 그런데 하반기 운은 얻은 것들을 내 것으로 만드는데 안정적인 운이 가득합니다. 이때는 더 많은 것을 벌려고 하지 마세요. 가진 것을 관리하는데 힘쓰시는 게 더 큰 이득으로 돌아오기 때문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핵심은 챔피언의 풍모입니다. 비호의 의연한 카리스마를 기억해주세요. 주역 원리와 뇌과학을 접목한 최고의 개운법을 뽑아봤습니다. 관계운이 좋아지는 개운법입니다. 검정이나 파란색 계열 액세서리, 속옷 등을 활용해서 너무 과해질 수 있는 화기운을 제어해보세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핵심은 경청입니다. 과속을 하면 연비가 떨어지듯 폭발적인 기운을 제어하는 게 핵심입니다. 멀리 가기 위해서는 주변 사람의 말을 경청하여 속도를 조절하는 것이 핵심이에요. 유연하고 창의적인 사고를 위해 정적인 운동을 추천드립니다. 요가나 명상을 하면 아주 좋고 중간중간 심호흡하는 것도 충분히 좋습니다. 뇌의 편도체를 안정화시켜 차가운 이성을 갖춘 비호로 만들어줄 거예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꼭 추천드리는 개운법은 미래일기입니다. 이루고 싶은 목표를 적고 목표를 세분화하여 실행계획을 세워보세요. 일이 잘 된다고 너무 돌진하면 지치기 때문입니다. 열심히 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무리하지 못하도록 계획을 세우는 거예요. 무리하지 않도록 핵심만 추려서 계획하시고 주변 사람들의 의견을 최대한 수용하여 협력하는 방향으로 계획해보세요. 말도 안 되는 성과를 기대해도 좋습니다. 럭키포스는 이런 식으로 자신의 속성을 잘 이해하고 조율하는 것을 도와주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 최고의 부선장 럭키포스를 고용해보세요. 여러분을 제대로 도울 수 있도록 매일 컨텐츠를 다듬고 있습니다. 저희 영상을 통해 매일 발전하시고 주변 분들과 더 화목하고 행복한 삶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